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언니 몇 년생이세요? 우리 언니 살아온 시절을 보면 참 고생도 많이 했고요. 그래도 내가 낸댔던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 남 부끄러움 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, 원하는 거 다 하고 살았다라 이야기는 나오거든요. 우리 엄마가 나름 공부머리를 갖고 태어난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내가 내 업을 가져도 뭔가 내가 어떤 재주로, 어떤 내가 어떤 기술로 다 풀어먹고 가야 되는 사람은 맞는데, 태어나게 여자로 태어나다 보니 기술로 풀어먹지는 못하겠다 소리는 나오고요. 내가 내 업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라 소리는 나오거든요. 왜냐면 언니야 자체가 내가 성격이 어떤 정도 좀 드세고 어떻게 보면 강한 편이다 보니까 결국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한다고는 해도 남 밑에서 오래 있기가 힘들다 소리는 나옵니다. 어머니 지금 뭐가 좀 내가 내 업을 뭔가 하고 계시는 건가요?
네, 그 동네 그냥 작은 포차 설치하고 있어요.
어쨌든 우리 엄마가 어떤 강한 다부지고 강한 성격을 갖고 있다 보니 어딜 가도 내가 남 밑에서 일하는 것보다 내가 남들 위에서 어, 일을 해야 라는 팔자라 소리는 맞거든요. 게다가 우리, 우리 엄마야가 참 젊은 시절 많은 남자도 많이 만나봤고요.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봤지만 특별한 내 남자가 있어라 하는 형국은 아니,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뭐다 지금까지 외롭다면 외롭고요. 징글맞다면 징글맞게 혼자서 살아가고 있는 팔자라 소리는 나오거든요. 남자가 스쳐간 지나간 남자는 조금 꽤 있습니다. 인연이 우리 언니의 어떤 남편자로 들어오는 격은 아니다 보니 어쨌든 뭐다 남자 때문에 이제 엄마야가 하도 많이 뒤도 뒤어서 결혼하고 싶은 생각 그렇게 막 보이진 않아. 뭔가 딱 누군가와 뭔가 그냥 아유 이제 뭐 어디 누군가 다부지게 결혼해서 이제 고생 안 하고 뭐 그렇게 꿈을 꿀 수도 있는데 엄마는 오히려 그 반대라 소리 나와. 아이고 이 늦은 나이에 결혼해서 남 뒷바라, 뒷바라지지 생겼냐라는 어떤 마음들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와서 우리, 우리 엄마가 누군가 막 한평생 누군가 손잡고 막 뒷바라지하면서 살기는 싫은 거는 같고 그래도 여여이 뭔가 연애를 하고 계신 거는 같은데 지금 누군가 만난 사람 있다 소리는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인연이 어떻게 보면 내가 만나도 되는 인연인지 아니면 내가 지금 그만둬야 되는 인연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이 많다 그래. 그런데다가 우리 언니가 참 어떻게 보면 이기적이면 이기적이다 소리는 나오고요. 이 남자가 뭐라고, 어, 이 남자가 뭐라고 어떻게 보면 내가 어느 정도 놓아야 될 인연을 놓지는 못하고 있다 소리. 왜 이 남 뭐 불륜남이에요? 불륜남 만나고 있어? 여, 뭔가 누구가 유부남을 만나고 있는 거야 우리 엄마?
안 나가죠.
아니 영상은 나가는 이름은 안 나가.
아니, 대신 모자이크 내드리고 하고요.
엄마 신상 같은 거 일도 안 나오니까 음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실은 저희 언니 재혼남이죠. 그러니까 저한테 형부, 형부랑 조금 그런 게 있었어요.
있었어요예요. 있었.
어쩌다 보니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저는 있었어요로 가고 싶은 게 큰 거죠.
그러니까 유부남인 거네.
네.
유부남인데 언니 남편이네 그냥.
네.
그걸 왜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노? 그냥 언니 남편이지 뭐 재혼남이고 뭐고 뭐가 있어. 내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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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언니야 언니 뭐 점을 보는 것도 아니고.
어, 말하기가 부끄러워가지고.
이미 뭐 부끄러울 짓은 하고 있다 소리는 나옵니다. 뭐 안 그래요? 이 언니도 얼마나 애가 타고 힘들게 결혼을 했었으면 재혼이나 두 번씩이나 재혼을 했던 사람인데 그 재혼남을 우리 언니가 건드렸으니 어? 이리저리 술 한잔에 두 술, 어, 어, 술 한잔에 어, 뭔가 넘어갔든 못 넘어갔든 만났던 인연이라 소리는 나오고요. 지금 나이에 자매하고도 척지어서 이 남자가 지금 그런 얄팍한 관계에서 지금 언니랑 바람을 폈는데 딴 여자 나타난다는데 바람 안 피겠습니까? 저는 보통 그래 봅니다. 그리고 또 만약에 언, 언니랑 살다 언니가 마음에 안 들면 그러다 나중에 진짜 언니가 만약 불러들이면 이 사람 안 갈 것 같습니까? 왜 미래적인 거 장기적인 거 생각을 하면 단편적인 것만 보려고 하세요. 왜 다정하고 챙겨준 것 같아서 뭔가 그냥 이 사람하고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? 근데 팔자가 워낙 박복하다 보니 남자 부분 없어라 그러시니 뭔가 뺐으면 죄 지은 거는 같고 곁에 두자니 찝찝하고 일단 엄마가 궁금한 거는 이 남자랑 본인이 좀 잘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도 궁금하신 것 같은데 일단 이 관계 오래 가기는 힘들 겁니다. 언니한테 뺏은 남자다 보니까 죄 지은 것도 없잖아 있어서 그 짐이 좀 무거울 거고요. 재혼했다며? 그럼 이 사람 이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혼해야 되잖아 법적으로는 또. 그 절차를 언니가 눈으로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? 못합니다. 그래서 이 관계는 결국은 뭐다? 막장까지 아마 끝날 것 같아요. 언니랑도 본인하고 분명 척을 지겠다라는 이야기는 나오고요. 물론 언니랑 이 사람이 헤어지더라도 본인이 받아주면 받아줄 수는 있겠지만 그 관계 때문에 오래 간다라는 얘기는 못하니 결말은 안 좋습니다. 우리 엄마가 너무 최악의 수를 썼어. 너무 최악의 수를 너무 써버렸어. 너무 앞뒤 고려 안 하고 너무 안 좋은 수를 썼어요. 그러다 보니 뭐다 결말은 안 좋습니다. 제가 해줄 말은 이 정도인 것 같네요.
예, 들어가세요.